안녕하세요. Taplink와 Linktree 비교해 오신 걸 환영합니다. 두 도구 모두 채널에서 자세히 설명할 예정입니다. 이제 비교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둘 다 링크 모음이지만 Taplink는 비즈니스에 더 특화되어 있어요. Linktree는 단순함, Taplink는 미니 판매 사이트 같은 기능을 제공해요. Taplink는 왓츠앱 등 직접 연락 버튼을 추가할 수 있어요. 예약, 타이머, 지도, 동영상 등 다양한 기능이 있죠. 제품이나 서비스 판매도 가능해요. 이 모든 게 무료 버전에서 가능해 Linktree보다 유리해요. 디자인도 다양하지만 카트에 비하면 아직 제한적이에요. 그래도 템플릿은 깔끔하고 실용적이에요. 보시다시피 여러 템플릿이 있죠. 이들은 전환율 향상을 위해 설계됐어요. Taplink의 장점은 메신저와 에스엔에스 연동, 판매, 예약, 결제 기능이에요. Linktree보다 무료 버전에서 더 많은 기능 제공해요. 실용성에 중점을 둔 명확한 인터페이스예요. 단점은 일부 핵심 기능이 유료 플랜에만 있어요. 기능적이지만 창의성이 부족하고 시각적 매력이 떨어질 수 있어요. Linktree의 장점은 단순하고 깔끔한 인터페이스예요. 몇 개의 링크만 필요하다면 이상적이죠. 알겠죠? 단점은 판매나 사용자 상호작용이 매우 제한적이에요. 비즈니스엔 유용한 기능이 적고 디자인이 평범해요. 그래서 어느 게 더 나을까요? Taplink죠. 서비스, 온라인 판매, 고객 소통에 더 적합해요. Linktree는 간단하고 빠른 걸 원할 때만 좋아요.